오늘은 위쪽 임플란트, 위턱뼈의 임플란트 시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상악동 골 이식술을 동반한 상악 임플란트 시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군산 나운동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. 보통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위쪽에 임플란트를 식립하시려면은 상악동이라는 구조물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구조물을 고려해서 임플란트 시술을 하셔야 되는데, 케이스를 비롯해서 설명드리면, 이, 어, 저희 치과에 오시는 환자분이신데요. 왼쪽 오른쪽 모두 다 상태가 좋지 않았고, 그, 어, 그나마 있던 십칠 번 치아도 지금 발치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두 개, 두 개 임플란트 식립해야 되는데, 어, 이쪽은 이제 저희가 사랑니를 뺐거든요. 왜냐면 임플란트 식립하다가 방해, 방해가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일단은 십 번대를 저희가 임플란트 시술하는 그런 사진입니다. 그래서 안정적으로 임플란트 시술이 들어갔고요. 오늘은 이제 최종적으로 보철이 들어 완성됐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이 차 수술까지 한 형태고, 그 임플란트 주위에 상악동 골 이식술을 했는데 양호했고요. 이십 번대 같은 경우, 왼쪽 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사랑니가 있기, 있는데 사랑니를 약간 비껴서 심어서 크게 뭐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, 오른쪽 같은 경우에 예전에 사랑니 있던 걸 저희가 발치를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임플란트 시술했습니다. 왼쪽 위에는 저희가 이십 번대는 오늘 마무리했고요. 오른쪽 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임플란트 시술하고, 어, 앞쪽으로는 상태가 양호해서 뼈 이식을 한 동시에 임플란트 신-, 식립했고, 그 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뼈 상태가 생각보다 양호하지 않아서 저희가 일단은 뼈 이식만 해놓고 한 육 개월 후에 저희가 임플란트 시술을 들어갈 계획이 있습니다. 뭐 크게 뭐 문제없는 그런 경우였고요. 뭐 초기 고정력도 잘 나왔고, 그 최종적인 보철물도 양호해서 뭐 크게 시간이 걸리지 않았, 안, 안, 않은 상태에서 깔끔하게 진행됐습니다. 오른쪽은 앞쪽은 이제 보신 것처럼 임플란트가 십육 번 식립되는데 뒤쪽이 골질이 좋지 못해서 일단 뼈 이식만 하고 몇 개월 후에 다시 이제 임플란트를 시술해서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 위쪽 같은 경우에는 보통, 어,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그 위쪽 구치부, 그러니까 위쪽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한 반절 정도는 그냥 임플란트 시술할 때 상악동 골 이식술을 동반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상악동 골 이-, 이식술이라는 게 단계 아니라 이쪽 그 턱뼈 안에 상악동이라는 공간이 있습니다. 그 공간이 만약 클 경우 상대적으로 공기주머니거든요. 상악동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클 경우 이게 남아있는 잔존 골량이 적기 때문에 임플란트 할 수 있는 그런, 어, 뼈, 어, 깊이가 두께가 이제 충분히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분처럼, 어, 상악동 골 이식술을 이제 시행하게 됩니다. 어, 남아있는 잔존 골량이 적게 되면은 이분처럼 측방 거상을 진행하고요. 골량이 조금 이제 많게 되면 수직적인 거상법을 사용해서 상악동 골 이식술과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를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제 상악동 골 이식술과 임플란트 동시에 하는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